크리스탈신소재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매출은 괜찮죠. 네, 작년 점진적으로 매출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연매출액도 마찬가지고요. 영업이익도 괜찮고요. 당기순이익도 늘어나는 추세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일단 최근에 그래핀 초도 물량 뭐 이런 재료가 있습니다. 뭐 호재성 기사인데요. 자, 일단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, 최근에 그 외인 수급은 네, 지금 오늘도 만천주 네, 나갔고 기관도 나갔는데 네, 오늘 이 차트상으로는 네, 지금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. 네, 매수 신호가 나왔고 네, 저 어느 정도 1100원, 1200원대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는 네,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. 1200원대에서는 지탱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, 빠져도 지탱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네, 오늘 이렇게 마감이 됐어요. 양봉으로 마감이 됐는데, 일단 중요한 것은 네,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, 이 10월 초 네, 고점과 오늘 고점 있죠. 네, 여기가 아마도 이 뭡니까? 이 단기 저항, 네, 단기 저항이 있다 보니까 네, 오늘 종가 마감 9.3% 마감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네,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네, 결론은 네, 여기가 돌파되는 흐름이 네, 뭐 다음 주라든지 빠르면 내일 나오게 되면은 네, 한번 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일단 지금 네, 주봉도 괜찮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네, 뭐 이런 식으로 거의 지금 올해 지속해서 이 내려가는 흐름만 좀 보였었습니다. 네, 주봉을 보시게 되면 네, 10월달 들어와서 네, 이제 지금 꺾이고 있죠. 그래서 이런 흐름은 아무래도 이제 연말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까 이제 철저하게 실적 장세로 가다 보니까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이 매출이 괜찮다고 말씀드렸죠. 네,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네, 그래도 좋은 성과가 있지 않겠느냐, 좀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단기적으로는 네, 지금 거의 그 한 1,800원, 900원, 네, 한 1,900원대까지는 네, 한번 갈 가능성이 있겠다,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어요. 단기적으로는 네, 요 정도 선까지는 네, 한번 상승할 가능성 네, 두고 계신 분들은 네, 뭐 단기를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죠. 네, 거기서 막 저항받고 다시 내려오든지 아니면 강한 수급이 들어온다면은 네, 충분히 2,000원 선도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지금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, 지금 1월달, 네, 3, 4월달에 살짝 올라가는 듯한 모습 보이다가 5월달부터 본격적으로 빠졌어요. 네, 1,900원대, 뭐 1,800원대 뭐 갈랑말랑 하다가요.
1195원, 뭐 1200원대까지 내려왔는데, 네, 지금 아무래도 네, 지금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올해 크게 네, 수익 내기가 굉장히 힘들었지 않겠나. 네, 계속 빠졌기 때문에, 그죠? 네, 본격적으로 이제 세력들이 올리려는 네, 그런 모습을 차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주포 세력 시그널 발생이 됐다 보니까 네, 조만간에 좋은 소식 있을 거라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